제가 왜 갸름해졌나 생각을 해봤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본에서 유행한다는 잠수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사실은 제가 잠수 메이크업을 생방송에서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해보니까 조금 더 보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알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만의 약간 첨가된 방법을 언니들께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진짜 너무 건조해서 올여름 휴가 갔을 때 물놀이에서 하면 좋겠다 싶더라고요. 휴가지에서 예쁠 법한 이 옷과 함께 잠수 메이크업! 잠수하느라 힘들었습니다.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메이크업 출발! 빵! 선베이스. 제가 잠수 메이크업을 한번 해보니까 속 건조를 잡아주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냐면은 이 잠수 메이크업을 하고 나면은 얼굴이 정말 정말 건조해지거든요. 겉표면이 너무 보송보송해지기 때문에 기초를 진짜 꼼꼼하게 꾹꾹 시간을 가지고 눌러주는 게 중요합니다. 저는 지금 여긴 작업실이기 때문에 기초는 촬영을 안 하고 시작하는데요. 털. 기초 단계부터 좀 꾹꾹 눌러서 열감도 주고 속에 따뜻하고 촉촉한 기운이 꾹 들어가 있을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얼굴에 막 이제 또 뭐가 올라와요. 제 여드름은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이 포어페셔널을 가지고 모공은 얘를 좀 채워줄 거예요. 왜냐면 잠수 메이크업 자체가 모공을 많이 메우기 때문에 피부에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생각에 프라이머, 모공 프라이머를 가지고 이미 모공을 조금 메워준 후에 하면은 조금 더 파우더가 모공 속 깊이 들어가는 건 좀 막아주지 않을까 하는 저만의 생각. 게다가 조금 매끈하게 올라가라고. 얼마나 건조한 피부를 가지셨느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도 속건조가 꽤나 있는 여드름 피부인데 포어페셔널을 발라서 건조함이 느껴지진 않거든요. 워낙 기초를 조금 묵직하게 하기도 하지만 쫀쫀하게 쓰면, 저는 여기 그 미용 트레이를 놓고 촬영하거든요. 진짜 편해요. 이거 집에 놓고 써도 좋을 것 같아요. 코렉터. 좀 여러분들 부담스럽게 다가가서 이 다크서클을 좀 확실하게 가려줘야 돼요. 왜냐면 물이 닿을 거기 때문에 도톰하게 올려주지 않고 얇고 막 자연스럽게 해야지 이래버리면은 물에 잠수하고 났을 때 다 지워져요. 그래서 두껍게. 그리고 지금 우리가 하는 메이크업은 물놀이 갔을 때 이런 빨간 피부가 드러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메이크업을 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조금 뭉치고, 뭉치진 않아요. 제가 해봤을 때. 아무튼 근데 조금 부자연스럽더라도 물놀이를 하는 공간은 배경에 뭐가 이것저것 되게 많아요. 계곡은 나무도 있고 뭐 막 바위도 있고 막 콸콸 흐르고 먹을 것도 많고 사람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얼굴의 작은 부위에 그렇게 눈이 가지 않습니다. 알죠? 워터파크도 그렇고. 그래서 평소보다도 더 도톰하게 컨실러. 저는 코렉터 컨실러가 두 개씩 있어서 되게 많이 다 쓴 게 보이면은 옛날 거고 좀 덜 쓴 게 보이면 조금 최근 거예요. 좀 더 촉촉하려면은 아이크림도 듬뿍 발라주는 게 좋겠죠?
근데 그런 거 느끼지 않으세요? 아이크림 되게 가벼운 타입의 젤 타입 있잖아요. 그런 거 바르면은 더 건조해지는 것 같아요. 아이크림만큼은 제가 그래도 이십 대 후반이면은 노화가 진행이 되고 살도 슬슬 처지기 시작하고 그렇잖아요. 아마 제 옛날 영상 이천십사 년도? 요때 영상 보면 지금 꽤나 늙었어요. 그렇다고 진짜 늙었다 이렇게 쓰지 마시고. <laughs> 저도 안 그래도 지인들하고 제 옛날 영상 보면서 아, 생각보다 이 년 만에 살이 많이 처졌구나를 느끼거든요. 얼굴만 잡으니까 더 티가 많이 나는 거 있죠? 그래서 코렉터 벗겨지지 않게 살짝살짝 스치면서 아무튼 이십 대 후반에 나이가 들어가면 조금씩 조금씩 느끼는 그런 여자가 되다 보니 아이크림의 제형은 꾸덕해야 하는구나. 코 옆에도 조금만 가릴게요. 그리고 제가 코 옆에 두껍게 이렇게 빨간 색깔 커버 안 해가지고 되게 답답해 하시는 분들 여기저기에서 댓글 많이 보거든요. 근데 저는 코 옆에는 그렇게 많이 가리질 않아요. 왜냐면 영상을 위해서라면 깨끗하게 가리는 게 좋겠지만 영상에서 깨끗하게 가리고 실제로는 겁나 더럽게 무너지면 너무 배신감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평소 습관대로 여기는 약간 빨간기 비치게 내비두는 편이에요. 그러면은 시간이 조금 지나도 그렇게 더럽게 무너지지가 않더라고요. 여러분, 대박템입니다. 이거 진짜 짱이에요. 제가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이게 무너지면 지저분하다 이런 글도 봤어요. 근데 이거를요, 얇게 펴바르고 제가 하루 종일 밖에서 바람 맞고 햇빛 받고 졸고 막 이랬는데도 정말 유, 여기 인중이랑 이런 데가 너무 깨끗하게 무너져가지고 이거 대박 일세했다니까요. 바닐라 색상이고요. 잠수 메이크업이 엄청 건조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 물 먹은 토니모리 싸대기 퍼프, 요런 느낌 때문에 귀엽지 않나요? 싸대기 퍼프? 원래는 촉촉 퍼프예요. 얘를요, 커버를 좀 완벽하게 해줍니다. 조금 두꺼워도 괜찮아요. 그리고 물을 먹인 이유는요, 건조하기 때문에 역시. 그래서 물 먹인 퍼프로라도 두들겨서 건조함을 조금 잡아보겠다는 거죠. 그리고 물론 워터파크든 계곡이든 어디든 가기까지는 이렇게 화장을 하고 가면 진짜 건조할 거예요. 근데 조금만 참고 뭐 이동하는데 숙소에서 이렇게 화장하면 친구들하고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나도 친구들하고 한번 해보고 싶어요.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럴 수 있는, 어, 시간이 허락을 한다면 저는 진짜 꼭 해볼 거예요. 영상도 찍으면 더 재밌긴 하겠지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숙소에서 바로 워터파크나 물놀이 현장으로, 물놀이 현장 이동을 한다면은 뭐 잠깐만 참으면 되는 거고, 만약에 제 기준으로 오션월드다 하면은 여기에서 뭐 차 타고 한 두세 시간이거든요. 두세 시간 정도는 조금 건조함 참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는 물에 들어가서 잠수하고 이럴 거니까 사실 건조함은 못 느끼죠. 얼굴에 계속 물이 다 있을 거니까. 근데 여러분, 이거 하고 나서 클렌징 진짜 진짜 중요해요. 안 그러면 막 트러블 올라옵니다. 아, 제 얼굴에 트러블이 잠수 메이크업을 한번 해서 생긴 트러블은 아니고요. 때가 되면 올라옵니다. 왜냐면 제 피부는 여러분을 배신하지 않으니까요.
전, 저 같은 경우는 물놀이 할 때 차라리 눈썹이 지워지고 이런 건 괜찮거든요. 근데 요새는 하도 이제 막 쌩얼로 아예 영상을 만들고 저의 모든 것을 내려놓다 보니까 제 지인들한테까지도 쌩얼에 되게 관대한데 <laughs> 그 전에도 저도 막 그렇게 물놀이 하면서 빨간 쌩얼 드러나고 어릴 때도 막 그런데도 괜찮고 저의 여드름을 사랑하고 막 이러진 않았죠. 당연히. 어떻게 그러겠어요. 여드름이라는 것 때문에 유튜브를 할 수 있게 되고 여드름 때문에 언니들이 저를 좋아해주고 그러니까 저도 여드름을 친구 삼게 된 것도 있겠죠. 솔직히 저의 내면을 들여다보면. 아무튼 근데 진짜 여드름을 너무 사수하고 싶다. 정말 강력하게 막, 막 얼굴을 막 그냥 막 물에 막 그냥 철부터 철부터 완전 완전 쳐박고 막 이러면은 지워지겠죠. 근데 약간 이게 퐁당퐁당 하는 그런 물놀이 정도라면은 잠수 메이크업으로 피부를 끝까지 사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를 기름이 많이 도는 회사원분들이 daily로 하고 다니신다는 얘기도 들었어요. 근데 과연 회사에서도까지 괜찮을지는 모르겠어요. 어떻게 잘 보였나요? 지금 제가 보는 화면에서는 피부가 잘 보인 것 같은데 이거 너무 괜찮지 않아요? 색깔이 저는 제 피부에 맞는 노란 색깔을 하려다가 요새는 조금 화사하게 하는 게 좋아가지고 제 피부보다 조금 밝은 색깔 바닐라를 선택했거든요. 여기 에뛰드하우스 매장 언니가 저한테 너무 잘해줘가지고 아 제품 좋으면 정말 좋다고 잘 영상에서 얘기해야지 했는데 진짜 제품이 좋아요. 매장 언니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잠수 메이크업을 제가 조금 더 응용을 해보자면은 파우더 처리를 한 다음에는 어떠한 색조를 올리는 게 좀 의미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가루를 코팅을 해주고 물을 닿았다가 그거를 물을 제거하고 나면은 이게 오래 지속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가루를 올리기 전에 모든 색조 작업을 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눈 이런 데 말고 윤곽 표현을 한다든지 블러셔라든지. 그래서 메이블린 삼십오 호를요. 이건 제가 좀 더 욕심을 내가지고 오버를 더 해보는 건데, 아, 나는 물놀이 하면서 쉐딩 표현까지는 필요 없겠어 하신다면은 뭐 이건 당연히 생략해도 되겠죠? 두껍게 티가 많이 나게 이렇게 해줄 거예요. 왜 이렇게 해도 되냐면은 가루를 어차피 덮을 거기 때문에 색깔이 좀 많이 죽겠죠. 그 다음에 좀 두들겨요. 그리고 메이블린 핏미가 워낙 촉촉해가지고 좀 되게 자연스럽게 쉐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진하게 표현이 되지는 않는 거죠. 가루 파우더 덮을 거기 때문에 조금 색감이 진해도 진짜 진짜 괜찮아요. 이거 괜찮죠? 이거 글로벌 쿠팡에서 샀거든요. 아시죠? 본 적 있죠? 제가 영상에서 아마 보여드렸을 거예요. 가루를 쉐딩하는 거 너무 부자연스러워가지고 스트레스 받으시면은 직구는 배송비가 뭔가 되게 아깝게 느껴지는데 글로벌 쿠팡은 그렇지 않으니까. 헤어라인 사실 솔직히 잠수 메이크업하고 물놀이하고 그러면 여기는 엄청 잘 지워지긴 하죠. 근데 그냥 아티스트 놀이한다 생각하고 그냥 조금 두들겨줘요. 어, 경계 장난 아니네. 너무 과감했나요?
내 볼 없어진 줄. 코에도 조금 해볼게요. 이게 코는 만질 수가 진짜 없게 되거든요. 잠수 메이크업을 하고 나면. 재밌겠죠, 잠수. 여기 코 등만 살짝 두들기면서 볼까지 살짝 내려오게. 어, 코 살았어, 코 살았어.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이라이팅까지 해줄 거예요. 이런 액상 하이라이터를 코에, 이게 되게 금방 밀착이 돼버리거든요. 물 먹은 퍼프로. 물을 먹어야 돼요, 여러분. 그냥 건조하게 해버리면 진짜 잠수하고 나서 끝장나요. 정말 정말 촉촉해야 돼요. 얼굴 찢어져요. 턱에도 뭐 뚜시에 끌러도 좋고 좀 더 하얀 컨실러도 좋고 뭐든 상관이 없겠죠. 헉, 필러 맞은 것 같죠? 음, 재밌겠다, 재밌겠다. 한번 했는데도 헉, 내 볼이. 이 상태에서 이제 중요한 파우더! 저는 오늘 에뛰드하우스 제로 피지 드라잉 파우더 얘를 쓸 거예요. 이거를 얼굴에 진짜 과하게 올려줄 건데 나름의 포인트가 있습니다. 얼굴이 하얘지도록 바르는 건 맞아요. 이게 고르게 하얀 게 중요하겠더라고요. 안 그러면 여기저기 뭉쳐서 좀 털어낼 수 있긴 하지만 조금 불편하기 때문에 이런 퍼프에 손가락을 이용해서 넓게 넓게 고루고루 발라줍니다. 그리고 이제 과도하게 올리기 시작하는데요. 제가 이걸 처음에 할 때는 진짜 팡팡팡팡 미친 듯이 완전 이상하게 두들겼었거든요. 아, 벌써 건조해. 근데 그렇게 하면 안 되고 특히 이 눈 밑에 있잖아요. 여기를 진짜 잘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컨실러 부분만 완전 떡지더라고요. 조금 더 파우더를 부분 묻혀서 특히 이쪽을 좀 더 뿌옇게 만들어줘요. 이 뿌연 거는 다 없어지거든요. 그리고 이 파우더가 이런 식으로 한쪽으로 막 쏠릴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뚜껑을 닫고 이렇게 탁탁 치고 툭툭 툭 이렇게 가루를 붕붕붕붕 띄워주고 접었다 폈다도 해주고 어쨌든 이렇게 면적에 발라주고 그 베이킹 메이크업 그거랑 같은 원리인데 잠수를 한다 뿐이거든요. 근데 얘도 입자는 진짜 고와요. 아, 벌써 눈 밑에 진짜 건조하다. 자, 이마도 이렇게 막 하얘도 돼요. 어차피 물에 닿으면은 다 이제 털어질 거니까. 막 주름 끼임은 어떡해요? 그럴 수 있잖아요. 얘는 그런 섬세한 표현? 그런 게 목적이 아니고 지워지지 않고 기름이 올라오지 않는 그 부분에 장점이 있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워터파크에 추천을 해요. 자, 이제 좀 많이 막 팍팍 두들기죠? 미쳐가 꼼꼼하게 했으니까 이제 파우더를 미친듯이 올려주는 거예요. 빵 굽다가 밀가루 뒤집어 쓴 애처럼 좀 그렇죠? 자, 하얘도 돼요, 부분 부분. 가루가 넘쳐나도 그건 괜찮은데 안 발린 데가 있으면 거기가 뭉칩니다. 거기가 떡지고. 코 옆에 안 발리는 데 절대 절대 없도록. 됐습니다. <laughs> 아우, 가루. 여러분, 저 물 좀 떠올게요.
어, 나 여기 이거 물 엎으면 이제 저 난리 나는 거예요. 설마 그러진 않겠죠? 조심 조심. 아, 그리고 지금 제가 거울을 들 수가 없어서 이게 삼십 초 잠수하면 되거든요. 근데 뭐 꼭 삼십 초 안 해도 되더라고요. 저는 거의 뭐 십 초도 안 되게 막 끊어서 했는데, 아, 이거 진짜 잠수 무서운데. 저 여기 이렇게 싸시는 여기다가 괜찮아 괜찮아. 엄마 거 아니고 내 거니까. 자, 엄마 엄마 물 쏟는다. 물은 너무 뜨겁지 너무 차갑지 않으면 됩니다. 여러분, 저 여기 얼굴 담글게요. 간다. 초는 뭐 그냥 대충 어느 정도 가면 됩니다. 아, 이거 무서운데 너무 암흑천지라서. 하나, 둘. 아, 나 어떻게 촬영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네. 이따 <laughs> 편집할 때 알겠네요. 이것만 해도 되긴 되는데요. 하면 나 무서워. 여러분, 제가 화면 밖에 벗어나도 이해하세요? 안 보여 아무것도. 저는 혼자 촬영하고 있거든요. 무서워. 암흑이야. 아. 여러분, 제가 아, 십 초 안 돼. 여러분, 제가 물통을 내려놔야 되는데 보이지 않나? 어떡하지? 어, 나 눈 어... 아, 생각 못했다. 아, 나 망했다. 어. 여러분, 제가 물통을 지금 무릎에 올려놨는데 쏟으면 눈을 휴지. 아, 여러분, 나 진짜 장난 아니야. 아, 눈 떠야지. 그냥 눈만 뜨고요. 아, 뭐니? 여러분, 물은 얼마 안 담가도 돼요. 살았다. 여러분, 제가 아, 아, 눈, 아, 만질 수가 없어. 여러분, 잠깐. 아, 이, 아, 이거 촬영 불, 아. 아, 살았다. 이게요, 제가 키친타월로 해봤거든요? 근데 키친타월은 물을 잘 못 스며들더라고요. 못 빨아당겨서 휴지가 난 것 같아요. 오케이. 살짝. 아, 뭔가 겁나 섹시한데?
이게 지금 머리카락을 수습해야 되는데 이게 이, 이쪽까지 잘 담가야 된다는 생각에 머리를 안 젖을 수가 없어요. 이 친구들하고 하면 진짜 재밌겠다. 와, 저 저번보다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이거 화장 티슈가 훨씬 나아, 훨씬. 그리고 이 파우더 때문에 물기도 진짜 빨리 날아가요. 봐봐, 봐봐. 쉐딩도 살아있어. 쉐딩을 안쪽에다 미리 해야 돼. 그리고 여기 하얀 자국들은 잠깐만 기다리세요. 이거 털리거든요. 머리카락이 문제예요. 가능하면 그 머리 헤어띠 있잖아요. 그런 거 하고 하면 더 좋아요. 자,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게 지금 하얗게 막 뭉치고 얼룩얼룩 하잖아요. 일단은 코 옆에 물기를 좀 닦아줘요. 아무래도 코 옆에 같은 데는 이렇게 약간 빨갛게 되기도 하네요. 자, 지금 엄청 건조해요. 지금 이렇게 볼 앞쪽이랑 이런 데 보면은 주름이 막 질려는 거 보이죠? 와, 그래도 지난번에 여기 컨실러 밑에 파우더를 안 했어갖고 완전 떡 졌었거든요. 그거 없어졌다. 자, 이 상태에서 이 가루들을 그냥 이 브러쉬로 털어볼게요. 생각보다 좀 털리거든요? 이거 좀 털리죠? 어, 근데 지난번하고 다르게 오늘은 이쪽이 약간 뭉치는 느낌이 있다. 이게 그때그때 좀 상황에 따라 다른가 봐요. 이마도 털어볼게요. 그러니까 속에 기초를 얇게 여러 번 촉촉하게 엄청 신경 써서 좀 깔아주셔야겠어요. 이 기초가 뭉치면은 잠수를 하고 났을 때 뭉치기 쉬운 것 같아요. 사람에 따라 여기에 블러셔까지 같이 해줘도 돼요. 근데 저는 얘가 살짝 지워지면 빨간 피부가 드러날 것 같아갖고 블러셔 안 했거든요. 완전 망칠 것 같은데 생각보다 괜찮지 않아요? 제가 일부러 가까이 찍는 게 이게 그렇게 물에 들어가, 안 들어갔다가 나온, 안 들어가는 정상적인 메이크업만큼 정상적으로 되지 않아서 가까이에서 찍을까 말까 했는데 그래도 효과를 보려면 이 정도. 괜찮지 않아요? 물놀이 할 때 하루 정도는? 확실히 저처럼 트러블이 있으신 분들은 요철 때문에 이런 데가 문제점이 좀 생길 수 있는데 조금 매끈하신 분들은 아마 효과가 더 좋을 것 같아요. 어우, 건조해. 진짜 건조해. 엄청 장난 아님. 음. 이 상태에서 지워지지 않게 눈썹을 그려볼 거예요. 진짜 진짜 안 지워지는 눈썹은 사실 슈에무라 하드 포뮬라 그거는 물놀이 할 때까지 안 지워지고 그 정도는 아니고요. 일 호 써볼게요. 왜냐면 한번 해보고 너무 색깔이 옅으면은 이 호를 보강할게요. 그리고 파우더를 발라주면 좀 짙어지더라고요. 물놀이 갈 때는 아이 메이크업이 진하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눈썹만 너무 또 진하면 이게 약간 왁스? 그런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되게 잘 남아있어요. 발릴 때 자체도 좀 되게 붙는 느낌이고 그래서 일 호를 선택했어요. 조금 옅다. 이 호를 다시 보강해야겠다. 근데 물놀이 할 때는 타투 브로우도 괜찮을 것 같지 않아요? 요 정도 채우고 안쪽에 근데 아, 따끔따끔해요, 얼굴이. 별론가 보다. 이 호로 다른 데 다 하지 말고 빈 부분만. 베네피트 눈썹 제품 중에 브라우징이 붉은기가 조금 더 많아요. 참고하세요. 아, 얼굴 땡겨. 겁나 땡겨. 진짜 파워 지성인 분들한텐 진짜 좋겠지만 어설픈 지성이신 분들은 daily로는 하지 마세요. 요 정도 하고 여기 파우더를 이것도 약간 베이킹 해준다는 느낌으로 눈썹 베이킹. 아, 이거 너무 진하다. 일 호 파우더로. 그러니까 완전 베이지, 베이지한 그런 색깔로 덮어도 돼요. 눈썹 베이킹. 없어지지 마라. 이 색깔이 더 낫다. 자, 좀 머리 색깔에 맞게 natural하게 하고. 아, 땡겨. 따가워. 살짝. 그리고 브로우 마스카라로 눈 색깔 맞춰줘요. 이거는 뭐 아무거나, 당연히 모든 메이크업이 언니들 맘대로 아무거나 써도 되긴 하지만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제품을 쓰든 상관이 없는 게 픽스 브로우를 해줄 거예요. 샘플 이벤트 잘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요거 레디셋 브로우, 얘로 좀 눈썹을 말리, 이거를 손으로 좀 말리고 송충이같이 생긴 이 녀석을 눈썹 털에 발라서 결도 살려주고 약간 안쪽도 살짝살짝 스치면서 마지막으로 픽스를 좀 더해주는 거예요. 앞머리 부분 살짝 빗어주는데 그렇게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오케이, 됐죠? 아이 메이크업은요, 일단 아이 프라이머 이거 처음 보시죠? 에뛰드 건데 스틱인데 제가 한번 로드샵 제품 사본다고 사봤는데 얘는 눈에 바로 하면 진짜 발림성 별로고 이렇게 계속 비벼요. 엄청 많이! 그리고 이렇게 손가락이 좀 하얘지면 요거를 따로 이렇게 비벼서 눈에 얹어줘야 돼요. 사실 눈에 섀도우에 색감을 얹는 거는 별로일 것 같아요. 그리고 언더는 컨실러를 제가 눈 가까이 발라줬기 때문에 눈이 조그매졌잖아요. 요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지워주는데 지금 완전 베이킹 돼가지고 엄청 부드럽네. 이렇게 하고 보통 스틱 컨실러 많이 쓰는데 저는 여기 펄만 바비 브라운 롱웨어 크림 섀도우 스틱 골든 핑크인데 얘를 그냥 눈 전체에 발라서 펄감만 줄 거예요. 근데 저는 이 스틱 섀도우를 그렇게 즐겨 안 쓰는 이유가 메이크업을 하는 내 모습이 그렇게 좀 있어 보이지가 않지 않아요? <laughs> 나만 그런가? 뭔가 지금 되게 없어 보이지 않아요? 막 득득득 긋고 있는 게 좀 싫어요. 이거 뭐야? 이게 쓱쓱쓱이 아니라 득득득 느낌이 나요. 별로. 근데 이게 지속력은 좋으니까. 아니 뭐 크림 섀도우 이런 거 써도 되겠죠? 이렇게 펄 언더까지는 안 할 거예요. 음영을 좀 주기가 어렵고, 여러분 워터프루프에서 되게 강한 종류는 리퀴드 아이라이너인 거 아시죠? 옛날에 사놓은 거 있는데 메이크업 포에버 리퀴드 아이라이너 이거 혹시 기억나세요? 제가 사서 한 번밖에 안 썼어요. 하이 프리전 워터프루프 아이라이너고요. 아쿠아 라이너 이거 되게 유명하죠? 이렇게 좀 이렇게 아우, 아, 아파. 손바닥 맞는 지 오랜만에.
좀 흔들어가지고 얘가 리퀴드 아이라이너가 유분에는 약하다고 해요. 엄청 번지더라고요. 한번 하고 밖에 나갔는데 그러고 나서 안 썼는데 워터프루프에서는 리퀴드가 짱이죠. 혹시나 끝에가 지워지면 흉측하니까 라이너는 욕심내지 말고. 여러분 이게 진짜 너무 보송보송해서 손을 대도 지워지질 않는다. 똥강 잘라줄게요. 마를 때까지 좀 기다려야 돼요. 그 사이에 점막도 채우고. 크, 이것도 장난 아니구나. 저 쌍꺼풀이 겹이죠. 원래 있던 속쌍꺼풀 위에 성형외과 원장님의 손이 닿으면서 이렇게 됐어요. 괜찮아요. 이런 걸로 혹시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도 있으세요? 티 안 나요? 괜찮아요. 저 반대쪽도 이렇게 또렷해 보일 정도만? 눈이 동그래졌다. 마스카라는 요새 워터프루프 엄청 잘 되니까 동그랗게 뭉쳐서 막 눈 아래 굴러다니지 않을 정도로만 살짝만 터치해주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물을 닿으면은 얘네가 번지진 않아도 분리가 돼가지고 동글동글 굴러다니잖아요. 마스카라는 키스미 롱래쉬. 이거를 막 과하게 터치하지 않고 맨눈은 아니다 이 정도만. 언더는 깨끗하게 할게요. 제가 옛날에 드로잉 펜슬도 워터프루프 테스트 해봤었는데 진짜 옛날 영상에 물 좀 세게 맞으니까 다 지워지던데. 그때는 물론 막 물 위에서 하는 온갖 스포츠는 다 했으니까 보트 타고 완전 막 물 푹 세게 맞고 뭐 그런 데는 장사 없겠죠. 근데 어느 정도만 이렇게 가볍게만 잡아주고 금방 날아가도 난 블러셔를 해야겠다. 뭐 이 정도. 스쿠프스쿨. 이것도 색깔이 무난무난해서 이렇게 하면은 색깔이 진짜 잘 올라가요. 왜냐면 파우더를 많이 해놨기 때문에 뭉치지 않아요. 너무 촉촉하면 좀 뭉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살짝만. 립은 당연히 틴트죠. 워터파크는 막 어리, 어여쁜 색감, 느낌, 감성 이런 게 아니라 병자처럼 안 보이기, 너무 지저분한 내 피부 보이지 않기, 이 정도니까. 뭐 페리페라, 뭐 아리따움, 뭐 여러 가지 틴트 엄청 많잖아요. 아무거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잠수 메이크업에 쉐딩이 들어갔다는 게 진짜 웃기다. <laughs> 짠! 어때요? 옷도 예쁘죠? 이거는요, 제 후배 무드클로젯 아시죠? 옷장이가 한번 이거 예쁠 것 같다고 입어보라고 해가지고 입어보는 거거든요. 아마 이 옷이 한 내일 중으로 오픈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더보기에 링크 걸어둘게요. 어, 그냥 금전적인 이런 거 전혀 없이 정말 둘이서 작곡 전공은 하긴 했지만 뭔가 둘 다 음악에 끈은 있으면서 음악과 굉장히 다른 길로 가는 그런 공통점 때문에 서로서로 제가 존독하거나 이럴 때 옷 구해주고 저는 또 좋은 옷 있으면은 같이 또 언니들한테 소개도 해주고 이런 식으로 가볍게 가볍게 콜라보 하고 있거든요. 오늘, 오늘의 옷은 이것입니다. 이게 요새 오프숄더가 되게 유행인데 저는 완전히 오프숄더는 너무 부담스럽고 막 겨드랑이 보이는 것도 부담스러운데 이거는 이렇게 돼 있어서 괜찮아요. 아 그리고 저는 처음에 사진으로 이 옷 보고 질감이 되게 보들보들 그런 거 생각했거든요. 더우면 어떡하지 했는데 보면은 이렇게 약간 소재가 이렇게 약간 살짝 거칠거칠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여름 소재에 맞게 덥지 않게. 그래서 그런 막, 막 이렇게 막 가을 겨울에 막 뽀샤뽀샤 이런 질감이라고 생각하시면은 안 되고, 이런 여름 이거 소재를 몰라요. 뭐라 하지? 그래요. 그런 소재예요. 여리여리한 느낌 나고 딱 휴가 가기 좋은 옷인 것 같아요. 근데 언니들 나 너무 건조해. 눈가 주름 장난 아니겠어. 여러분 이거 맨날 하지 마세요. 진짜 맨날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물놀이 할 때만 하세요. 안 되겠어. 빨리 지워야겠다. 아니면 수영을 하러 가던지. <laughs> 근데 여러분 여름에 이런 몸 같은 데 좀 걱정 많이 되세요? 저도 막 여기 혈관도 되게 잘 보이고 이런데 트러블도 되게 조금 조그만 게 가슴에 되게 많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여러분 저 혹시 좀 얼굴이 갸름해졌나요? 제가 왜 갸름해졌나 생각을 해봤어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아마 바비 브라운 영상보다는 덜 갸름할 수도 있어요. 어제 치킨 먹고 오늘도 육백십 칼로리짜리 투썸플레이스 샌드위치 먹었거든요. 아무튼 얼굴이 갸름해진 비결은 짜잔! 이겁니다. 옥수수 수염차예요. 아니 밤마다 진짜 편집할 때마다 너무 출출한 거예요. 근데 그렇다고 매번 뭘 먹을 순 없잖아요. 어, 막 달달한 게 땡기는데 음료수를 먹어봐도 그게 아니고 막 이거저거 먹어봐도 아닌 거예요. 근데 뭔가 옥수수 수염차, 보리차 막 이런 게 땡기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편의점에 집에, 작업실에서 집에 가기 전에 이게 천 원인가? 그렇잖아요. 이거를 사가지고 한, 한 번씩 먹었거든요. 이거를 편집할 때마다 한 통씩 클리어하고 잤어요. 한, 한 오 일? 그러고 나서 아무 생각 없이 바비 브라운을 찍었죠? 근데 사실 몸무게 변화, 막 몸무게 그렇게 잘 안 되잖아요. 자기가 얼굴이나 몸이 얼마나 변했는지 모르는데, 아니 그냥 유독 언니들이 저보고 얼굴 살이 빠졌냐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거예요. 이거 먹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거 먹으니까 이노, 이뇨작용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그럼 붓기도 빠지고, 밤에 괜히 야식이나 이런 거 단 거 음료수 막 엄청 당 많잖아요. 액상과당? 그런 거 들어있는 거보다는 그냥 이 물 마시니까 여러모로. 근데 또 달콤하잖아요. 그러니까 입, 입도 괜찮고 이게 되게 괜찮아요. 그러다가 한 번씩 치킨을 먹긴 하죠. 하지만 이게 되게 괜찮아요. 여러분도 먹어봐요. 아무튼 진짜 얼굴이 엄청 땡기는 잠수 메이크업. 아, 이거 후기를 말씀을 드려야죠. 아, 땡겨요. 너무 건조해요. 그래서 진짜 대박, 나는 미친 듯한 지성이다 하시는 분들만 한 번씩 해보시고, 오, 저는 그렇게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건조해서. 다만 물놀이 갔을 때 물에서 좀 놀아도 이게 보송보송함이 너무 심하게 보송하기 때문에 확실히 얼굴이 안 지워질 것 같기는 해요. 올여름 저는 휴가 계획이 없지만 휴가 계획이 있으신 언니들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 예쁜 옷도 입고 도전 같은 잠수 메이크업도 해본 Yoo True는 엔딩 멘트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모두 모두 소중합니다.